안녕하세요. 우동튜브의 우동입니다. 네, 오늘은 2019년 새해가 되면서 카트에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퀘스트거든요. 황금 돼지 상자. 여기서 좀 황금 관련적인 아이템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퀘스트를 1단계, 2단계, 3단계가 있는데 1단계는 말 그대로 입사 3개월 막내와의 대결에서 승리를 하면 돼지 상자 하나를 줘요. 여기 느낌표 버튼 누르고 대결 도전하기 하면 대전이 되거든요. 하는 법은 입사 3개월을 못 이기면 카트 유저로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냥 평소 하듯이 달려줘도 이길 수 있을 거예요. 이건 전략이 따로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 퀘스트 완료가 됐다고 뜨거든요. 그러면 2단계가 열립니다. 그럼 두 개를 주죠. 이것도 바로 도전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2단계가 난이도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내 눈! 아, 내.
<clears throat>
이 뭔 개소리야!
피니시 얼마 안 남았어요. 마지막 5초 남았거든요.
이렇게 2단계도 마무리를 해줍니다. 그럼 돼지 상자가 지금 총 3개가 됐죠? 그럼 또 열려요, 3단계가. 이번엔 3개를 주네요, 3개를. 이번에는 조재윤 리더, 카트 팀장이죠. 이분하고 이제 경기를 하게 되는데 3분 안에 들어가면 되거든요. 이거 3분이면 드리프트 안 하고 해도 그냥 노드앱으로 해도 충분히 깰 수 있는 기록이에요. 이렇게 유저분들 아이템을 받으라고 마지막에 이렇게 놀고 계시네요. 멋있습니다. 이대로 그냥 들어가 주시면 클리어입니다. 네, 3단계 클리어가 됐네요. 그러면 보상함에 가보면 그 선물도 들어가 있어요. 총 황금돼지 상자 6개, 만루찌 하나. 그럼 바로 까볼까요? 바로 까보겠습니다. 호로로로로.
와우.
무제한? 나쁘지 않습니다.
어림없는.
<clears throat>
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이 이벤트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우동튜브의 우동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